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신개념 밀폐용기 썬라이즈입니다.
좋은 상품은 고객님들이 알아보시는데요. 사실 뭐 시중에 많은 밀폐 용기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썬라이즈, 이 멀티 용기에 많은 분들이 사랑을 보내주신 데는 바로 이유가 있죠.
네. 이유가 있습니다. 네.
진정한 멀티 용기 오늘 보고 계신데요. 예쁜 tableware 기본, 밀폐 보관 용기 기본입니다. 거기다가 랩 호일 대용으로 사용하시니까 용기를 가리지 않고 써보시기 바랍니다.
네, 뛰어난 밀폐력이 뚜껑에 있습니다. 뛰어난 밀폐력으로 남은 음식, 과일에도 랩 호일 대신에 한 번만 씌우기만 하면 밀폐 뚜껑이 되어드리겠습니다.
특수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밀폐력이 뛰어나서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. 야외 가실 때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좋고, 특히나 디자인이 정말 예쁘기 때문에 식탁에 바로 올리셔도 손색이 없습니다. 36피스의 넉넉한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는 썬라이즈 신개념 밀폐용기, 저희 홈쇼핑 월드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. 가격은 129불이었는데 89불, 89불에 소개해드립니다. 홈쇼핑월드 주문 전화는요. 185-818-0050번, 185-818-0050번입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